우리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우리 한 절만 같이 보겠습니다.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오늘 제목 감람원에서, 감람산에서 사십 일 동안 주님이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합니다. 자, 오늘 자, 이번 주 사도 바울의 전환점을 보겠습니다. 그 바울의 전환점인데 근본, 근본 전환점입니다. 뭐든지 우리는 근본을 봐야 돼요. 이걸 못 보면 겉돌아 버립니다. 어, 그럼 바울이 누구냐 할 때에 어, 한마디로 당대의 최고의 사람이었어요. 먼저 최고의 가문입니다. 로마 시민권자요. 최고의 학벌을 갖고 있습니다. 가말리엘 문하생이요. 최고의 권력, 산헤드린 공회원, 최고의 삶, 율법으로 흠이 없는 사람입니다. 말 그대로 흠잡을 데 없어요, 이 사람은요. 모든 사람이 어, 두고 싶어하는, 다 갖춘, 뭐 더 이상 뭐 이렇게 흠잡을 데 없는 그런 사람입니다. 자, 그러나 이제 이런 바울이지만은, 그러나 바울의 근본입니다. 자, 항상 이걸 봐야 돼요. 혹시 여러분 주변에 이런 사람 있습니까? 근본을 봐야 됩니다. 저는 우리 외삼촌 옛날 보면서, 이야, 참, 뭐 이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나름대로 뭐 돌아가셨는데 아닙니다. 껍데기고요. 근본은 아니에요. 역시 아담도, 바울도 그 뿌리를 캐보면은 창세기 삼 장에 나는 아담의 후손입니다. 바울의 아버지 할아버지 올라가 보면 결국 아담 나와요. 아담의 후손입니다. 아담의 후손이란 말이 뭡니까? 태어날 때부터 바울은 하나님 없이 태어난 사람이에요. 그리고 죄 가운데 태어난 사람입니다. 모든 사람의 죄를 범했으며 그 중에 한 사람입니다. 너희 아비 마귀, 사단적 배경 갖고 태어난 사람입니다.
이거 해결 못하면 나중에 내세 문제 걸립니다. 이게 바울의 근본이에요. 태어날 때 바울은 대단히 화려해 보이지만 바울의 본질은 죄, 사단, 지옥병의 사람이에요. 그래서 본질상 진노 아래 있는 사람이에요. 분명히 에베소서 이 장 삼 절, 어, 우리 근본을 볼 줄 알아야 돼. 그렇지 않으면 자꾸 착각합니다. 이야, 좀 대단하다. 아니, 본질은 똑같아요. 뭐 탤런트들 어쩌고 저쩌고 다 똑같아요. 그 사람 더 많이 꾸며서 더 힘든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인데 아닌 것처럼 꾸며놨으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이게. 다 속임수지요. 이게 이제 바울의, 그러니 바울 속에는 특징이 뭐냐? 이게 없어요. 안식이 없어요. 뭐 열심히 한다. 예, 그건요, 열심으로 때려 붙이는 거지 안 바뀝니다, 이건. 그래서 바울은 더 하나님께 열심히 특심이었죠. 왜냐하면 이런 인간인데 이렇게 있으니까 사람들은 이야, 당신 대단하다. 아니요. 이 사람은 분명히 구원받을 거야. 아니요, 구원 못 받았어요. 안식이 없는 겁니다. 바울에게는 평안이 없어요. 그리고 실제로 사탄의 공격 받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후서 십이 장 칠 절 보면 바울에게는 질병이 있었습니다. 그냥 질병이 아니고 사탄의, 사탄의 공격으로 사탄의 가시라고 했어요. 계속 흑암의 공격에서 오는 병이 있는 겁니다. 지금 시달리는 거죠. 안식 없고 평안 없고. 이게 이제 바울입니다. 바울. 자, 그래서 어, 바울에게는 숨은 문제가 있어요. 숨은 고통, 갈등이 있습니다. 그건 영적인 거기 때문에 말을 못해요. 왜냐하면 다 거쳤기 때문에 뭐 부족함이 없거든요. 이런 바울이 근본, 자, 근본 전환점이 옵니다. 이게 이제 뒤집어지는 거죠. 이러, 이게 필요합니다. 뭐, 아, 이거 아무리 꾸며봤자 이건 이제 껍데기고 본질은 똑같습니다. 이 본질에서 빠져나온 길이 바울에게 그 사도행전 구 장 일 절 십오 절에 바울이 이제 핍박하러 가다가 여기 뒤집어진 겁니다. 핍박하러 가다가 하늘에 빛이 임하면서 사울아 사울아 넌 왜 날 핍박하느냐? 누구십니까? 네가 핍박한 예수다. 이때 자기가 핍박했던 그 예수, 초대교회 믿는 그 이단이었던 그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알았어요. 여기 바울이 그냥 뒤집어졌어요. 스테반 죽일 때 스테반 말할 때 그 예수가 그리스도다. 나는 아니라 했는데 아 맞네 이게. 너무 충격받아요. 그래서 바울이 쉽게 말하면 그리스도를 만난 겁니다. 지금도 유대인들은 그리스도 안 왔다고 한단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아니다. 그게, 그게 재앙이거든요, 이게. 그리스도를 만나면서 바울의 모든 인생의 의문점이 싹 풀렸어요. 자기에만 숨었던 그 모든 것이 빠져나갑니다. 그러니 바울은 말 그대로 이제 답을 찾은 거죠. 의문점 뭐 싹 다 찾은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가 이 빛입니다, 이게. 복음 비침에 보이지 않아요. 그렇지 안 보인다니까요. 내가 이 정도 사는데, 내가 이게 착한데 다 그 헛소리하고 있다니까요. 절대 구원 못합니다. 내가 이렇게 바르게 살았고 착한데 절대 못 풀어요, 그거요. 그래서 어정쩡하다. 생고생합니다. 생고생해. 우리 신앙을 배워볼까요? 이제 바울의 고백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 하나님 만나는 자, 이게 길 아니에요. 이 가문 학벌, 내 행동 바르다. 그 길이 아니다니까요. 그게 조금 바르게 사는 사람이 생고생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착각하는 거지. 그 길 아니에요, 그거. 길은 그리스도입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 이런 학벌 이런 것도 해방 아니라니까 이게. 도움은 되죠. 해방 아니라니까 이거. 절대로 그거 이거 못 풀어요. 사탄에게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바로 누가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십니다. 그렇죠. 예수님을 믿고 영접한 우리가 뭐요? 구원을 받습니다. 여기서 구원받지 화려한 배경으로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어디서 죄, 사단, 지옥, 저주, 음녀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바울이 이겁니다. 완전 해방. 그 바울은 인생의 그 모든 어려운 무거운 점에서 완전히 해방되고 했어요. 그래서 바울이 그래서 고린도 후서 오 장 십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 그렇죠. 완전 새 사람 된 거죠. 이전 것은 지나갔다. 새 것이다. 바울이 막아가지고 나는 죽었다 그랬어요. 갈라디아 이 장 십 절. 나는 죽었다. 내 안에 그리스도가 주인이다. 근데 바울이 계속 그 고백합니다. 바울 읽어보세요. 날만 예수는 그리스도, 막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로부터 계속 나오잖아요. 이게.
자, 그게, 그게 그리스도는 뭐냐? 개인 전환점. 한 사람도 없습니다. 없다. 절대 전환점 안 됩니다. 이게 뒤집어 써놔도 안 바뀌어요. 가문의 전환점입니다. 똑같아요. 민족, 국가의 전환점이에요. 우리 대한민국도 이거 복음 들어와 살았지 못 바꿔요. 뭐, 절대 못 바꿔요. 불가능이 아닙니다. 절대 불가능해요. 자, 그럼 감람원에서 이거 보겠습니다. 자, 감람원에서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이게 이제 언약이죠. 사도행전 일 장, 이게 뭐냐? 일 절, 오직 그리스도. 내가 먼저 쓴 글에는 예수가 쭉, 그 이제 누가복음입니다. 오직 그리스도. 오늘 삼 절, 사십 일 동안 예수님이 감람원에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합니다. 하나님 나라, 예수님 마지막 말씀이 뭡니까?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아버지 약속을 기다리라. 너희 몇 날이 못해 성령으로 세례받을 것이다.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내 증인되리라. 이게 예수님이 이제 마지막 말씀입니다. 그 이거 잡고서 이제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오로지 예루살렘 떠나지 말라고 했거든요. 아버지 약속 오직 성령 충만 받으라. 그래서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다 이게 이게 이제 감람원의 약속이에요. 그리스도로 인생의 답입니다. 오직 그리스도만 잡고 하나님 나라 인생 방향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 세계복음화 오직 성령 충만 인생의 방법입니다. 이거 잡고 이제 마지막 성령 충만 받으라 이제 해서 집중기도 하잖아요. 자, 근데 우리 좀 여기 생각할 게 뭐냐면 차라리 인생에 배경 없는 게 낫어요. 실력 없는 게 낫습니다. 자, 이게 이제 문제, 이게. 이게 없는 게 훨씬 낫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래야 이거 하거든요. 야, 진짜 오직이다. 어저글자가 배경 실력 때문에 이거 오직 안 한다니까요. 그게 이제 문제예요, 그게. 이게 없으면 이거 할 텐데 조금 있는 것 때문에 이거 안 한다니까요. 그래서 이 문제입니다, 이게. 어정쩡 실력 있고 똑똑하다. 그게 진짜 문제입니다. 예, 그런 사람들은 오직 안 하거든요. 그래도 내 머리 굴린다니까 어쩌고. 아, 이게요. 얼마나 속이는지 몰라요.
그 차라리 바울처럼, 바울이 이게 있었잖아요. 배경 실력 얼마나 뛰어납니까? 바울은 뭘 했습니까? 이걸 가지고. 완전 이건 배설물이다 했어요. 이렇게 하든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어정쩡하다. 그래서 생고생하는 거예요. 생고생. 왜 이거 안 하거든. 그래도 내가 좀 뭐 있는 거 조금 뭐 거기서 다 걸리는 거기서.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차라리 좀, 좀 무식하게 나와서 차라리 때로는. 왜냐하면 오직하거든. 역사 일어납니다. 그게 조금 있는 것 때문에 이거 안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제 이, 이렇게 하는 특징이 뭐냐면 반드시 한계 옵니다. 안 되거든 이걸로요. 한계 와요. 왜냐하면 오직 안 한다니까. 어정쩡한 것 때문에 한계 와요. 한계. 그래서 자꾸 어려움 당합니다. 이건 대충 하고 또 일로 가고. 내 배경에 있는 거 좀 있는 거 자꾸 이거 막 섞어버리니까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막 어정쩡 어정쩡 생고생하거든요. 어, 그래서 진짜 이거 되는 사람, 이거 되는 사람 한 사람만 있으면 그겁니다. 이거 진짜 이거 한 교회 한 교회만 있으면, 한 팀만 있으면 이거예요. 어정쩡한 사람만 안 되게 돼 있어요. 그 말고 진짜 오직 된 사람. 바울처럼 좀 배웠다 하면은 진짜 이건 필요 없다. 배설물 하고 나온 사람이든지 차라리 완전 무식해서 이거 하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어정쩡한 사람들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한계 없네, 한계. 어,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한 사람, 실력 있는 사람 말고 똑똑한 사람 말고 오직 된 사람 한 사람, 그 사람이 교회 살립니다. 잘 보세요. 그 사람 교회 살려요. 그 사람 증거 있습니다. 어정쩡한 사람 없어요. 왜냐하면 오직 안 된다니까 이게. 그래서 이 사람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됩니다. 이게 이거 사라질 때 시작해요. 똑같습니다. 우리 개인도. 어설프게 똑똑한 사람들은요, 증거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꾸 이거 있잖아요. 조금 있는 그거 뭐 있는 것처럼 자꾸 하는 이거 오직 안 돼, 이게. 오직 가서 무식해 보이죠? 아닙니다. 그 사람이 역사예요.
바울 보세요. 이거 뚱뚱한 배우 배경 아니라니까요. 오직 그리스도 만나서 바울 된 거지 이거 갖고 안 해요. 그래서 이걸 좀 조심해야 되고요. 한 교회입니다. 진짜 오직 하는 교회에 있으면요, 지역 살립니다. 우리 대부도도 시간표 보세요. 살아납니다. 왜냐하면 오직 하고 있잖아요. 우리 뭐 합니까? 오직 그리스도만 말하니까. 그게 살리는 거지 다양하게 못, 박해지 심의지 막 섞어서 산다. 못 살립니다. 살아나지 않죠. 왜 그렇습니까? 지역이 창세기 삼 장 지역이라니까요. 우리 사는 지역. 이거 어떻게 살립니까? 이거 흑암 배경을. 그래서 오직 오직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에서는 그리스도 하는 교회가 살리지 다른 건 절대 못 살립니다. 우리가 무식하라는 얘기 아니죠. 아니, 잘 무식하게 낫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이거 있는 사람은 못 살린다니까요. 이 교회가 이거 자꾸서 삶 집중하고 계속하고 하면 삶 세팅 될 것이고, 그럼 삶 응답 올 것이고, 그런 교회가 그런 사람이 살리는 거지. 뭐 어정쩡 배우고 있죠. 뭐 이런 못 살려요. 이 우리 있는 것들이 배슬는 뭐지? 이게 진짜 아니구나 이게. 그 쓸모없는 게 아닙니다. 답이 아니란 말이죠. 오직 아니면 안 된다는 게 와야 돼요. 시간표 그렇습니다. 저도 이때 오더라 시간표. 어정쩡한 거 그게 얼마나 사람을 속이는지 몰라요. 그래서 이제 이런 이런 한 팀이 일어나야 돼요. 오직 그리스도 한 팀이 일어나야지 이제 그 사람들 통해서 세계의 재앙 막죠. 이런 학벌, 이런 가문, 이게 재앙 못 막습니다. 이건 필요한 거지. 이런 건 이제 복음의 도구로 돼요. 답은 아닙니다. 도구가 돼요. 이제 바울에게는 이게 큰 배경 되죠. 왜냐하면 오직 하고 나니까. 오직도 안 되고 이것만 있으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그래서 이, 이 안에서 말씀이 충만한 사람들, 성령 충만한 사람들, 지혜가 충만한 사람들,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이런 팀들이 일어나서 세상을 살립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항상 이 부분을 잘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진짜 오직이다. 절대 불가능에 나와야 돼요. 어정쩡 섞이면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계속 한계 오고 고생하고 계속 반복되고. 바울도 근본 전환점이 그리스도 만나면서 바뀌잖아요. 이게 필요하거든요. 우리도 오직이다. 이 말은 독선이 아닙니다. 그때 이제 시간 배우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울의 근본 전환점입니다. 우리의 모든 인간의 근본 전환점은 오직 그리스도라는 이 비밀, 바로 예수와 그리스도 이 비밀이 바울의 근본을 바꾼 것처럼 우리 성도들 마음속 이 부분이 각인 뿌리 체질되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우리 대한민국과 북한과 중국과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 위에, 저 인도 땅 위에, 파키스탄과 네팔 현장에, 오늘 우크라이나 알티에스 현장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